반갑습니다. 오실래게 수고했습니다.
네, 오시냐고 고생하셨습니다.
파괴하기 전, 폭파하기 전.
이쪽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흙을 갖다가 여기 다시 이렇게 쌌다.
거기 저 파괴 전에 흙을 제끼고
아.
오늘 보니까 올 때 보니까 길도 깨끗하게 정리하는 거 보니까 우리 북측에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폭파 다 하고 건물을 다 백 퍼센트 폭파하고 그다음에 흙을 깔고.
네.
자, 이거 어디 갔나? 이거 내가 가지고 있다. 이게 아무 내가 안 내줘서.
기본적으로 남측은 뭐 형식과 이런 걸 얽매이지 않아서.
아니지.
예.
아, 형식하고 내용에 다 이렇게 내용이 따라가고 이게 상호한 거지, 이게.
그 지하 시설에도 안에까지 전부 다.
안에까지 다.
그러니까 지하부에 대해서 네. 확인될 거를 확인할 수는 없는 거네, 일단.
뭐 이거 좀 뭐 저 들어가십시오. 뭐 뭐 곡괭이로 뚜지 갔으면 뚜지고.
여기까지.
이 나무는 흙을 쌓은 다음에 다시 심어놓은 나무입니까?
쭉 다 갈라졌다 말네.
네. 제가 갈았다 쭉 갈라졌어요.
예, 쭉 갈라.
어떻게 혹시 지하 구조물들이 이렇게 이제 대략 설명해 네.
아까 사진 사진 봤지 말입니다. 사진 저기 저 앞에서 좀 내려갑시다.
네.
내려가서 사진 내가 보면.
오늘 첫 단추가 아주 잘 깨져서 아마 나머지 단추도 잘 깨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합시다.
네.
네, 오후 다시 만납시다.
네.
아, 그래도
따뜻한 또 손으로.
아, 그래. 또 손으로 합시다.
반갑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후에 뵙겠습니다.
네.
제가 다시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수고를 했습니다.
예.
안내 전부 다 우리 성원들에 대해서는 아까 뭐 다 이렇게 예, 이야기 됐으니까요.
예.
예. 이제 앞으로 일 잘 되면 계속 만날 겁니다. 예.
식사도 하고 충분히 차까지 마실 시간을 충분히 했습니다. 여기서 다른 데 오시다가 기름 좀 받을 받은 건데.
이 순간이 어쨌든 역사적인 순간이나 다름없으니까 그렇죠. 정확히 상대방에 대한 좀 이름도 서로 다시 소개하고 그래서 우리 기록에 남기자고 합니다. 이거 공동검증단 북측단장 육군대자 홍석일입니다. 완결 못했으니까 예, 그게 사실 우려감이 없지 않았습니다.
예, 개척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오늘 역시 나와 보니까 역시 우리가 지난 시기하고 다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음.
예. <laughs> 아까 그러니까 저 오전에 넘어왔던 우리 한 단장도 이 도대체 이 잘 납득이 안 가서 하던 모습도 이해되고 그들이 다 우리 다른 데 돌려주면 예, 모든 게 다 나아지고.
그래야죠.
예.
예, 안내를 하겠습니다.
예, 잘 돌아가십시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